네, 안녕하세요. 오케이건설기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이제 이태리 제품이고요. 폴리싱 장비입니다. 이게 EXP950, EXP950은 이 950mm를 작업할 수 있는 950, 폭 950을 작업할 수 있는 폴리싱 장비입니다. 이거는 이제 폴리싱과 같이 한 쌍이 되는 세트고요. 이게 이제 트랜스 모드입니다. 이동할 때 이렇게 사용하는 거죠. 바퀴 달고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집진기 라인이고요. 이거는 이제 물 라인입니다. 이거는 이제 380V 사용하는 쐐기고요. 이 모터는 3상 380 18.5kW짜리 모터입니다. 저 집진기하고 이 폴리싱 장비하고 연결해서 사용을 하는 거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사용하는 방법은 이게 트랜스 모드가 있습니다. 이 transporter, 이 움직이는 거죠. 이제 차에 싣거나 그럴 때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그렇게 되면 일단 이 무선 리모컨이 있습니다. 이 무선 리모컨은 이쪽에 LCD 판이 있고, 먼저 이제 이게 스톱하는 버튼이고요. 먼저 이제 링크를 걸어야 됩니다. 네, 지금 걸고 있죠. 한번 이쪽에 파란색 버튼을 한번 더 눌러주면 러닝에서 이제 접촉이 됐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앞뒤로 움직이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배터리 힘으로 조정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배터리 힘으로. 전기를 안 하더라도 주행이나 이런 거는 배터리 힘으로도 가능합니다. 이 리모컨 작동하는 방식은 이제 조금 이따 설명을 다시 해드릴 거고, 이게 이제 트랜스가 끝나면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작업을 해야 되면 그라인딩 머신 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제 스피드, 드럼 스피드입니다.
네, 회전하는 소리가 들리죠. 좌측 우측. 이제 실제로 작업할 때는 저 앞에 바퀴를 떼내고 이쪽에 보면 이제 트랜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운시키면 드럼이랑 같이 내려갑니다. 자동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저거 앞에 이제 바퀴를 떼내고 작업을 하게 되는데, 지금은 이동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나중에 작업 자체는 하지 않고 이 장비의 사용법에 대해서만 설명을 쭉 하겠습니다. 이런 이제 up and 다음에 트랜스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 수동 모드 이쪽에서 할 때는 스피드 조정하시고, 이거는 지금 여기 보시면 잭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잭을 사용하고 싶을 때는 이 잭을 빼시고 이 잭을 이쪽으로 옮겨야 됩니다. 이게 무선 방식과 유선 방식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지금 유선은 떼놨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무선밖에 되지 않죠. 일단 그냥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거 똑같죠. 이제 스피드, 이 무선 리모컨의 스피드입니다. 그 다음에 전후좌우 방향입니다. 이쪽 방향으로 이제 똑같죠. 이거랑 이렇게 방향, 이쪽 방향으로 돌고 드럼이 회전하는 방향이고요. 이거는 트랜스, 이 작업할 때 이제 이동할 때 올리고 내리고 하는 이 실린더 자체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이동할 때는 올려서 사용을 해야 되고, 마찬가지로 비상정지 스위치이고 power on입니다. 여기에 이제 불이 들어와야 되고요. 지금은 이제 무선 방식으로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가 일단 트랜스 이동이나 그 다음에 이제 차에 싣거나 아니면 현장 내에서 이동할 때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 먼저 첫 번째 동영상. 네, 두 번째 이제 <clears throat> 날과 관련돼서 해드리겠습니다. 날을 이제 끼기 위해서는 먼저 자체 고공의 무게가 있기 때문에 이걸 내린 다음에 네, 이런 식으로 내려놓으면 되겠습니다. 내려놓고 지금 원터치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레진 패드를 낄 수 있는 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탈날입니다. 메탈날 둘 다 원터치로 사용 가능하고요. 이 장비의 특징은 벨트가 없습니다. 벨트가 없는 이게 보면 이 기어로 되어 있습니다. 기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잔고장이 없고요. 거의 이태리 제품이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감속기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잔고장이 거의 없고요. 그 다음에 이 날이 3개에서 동일한, 이제 보통 보면 HTC나 다른 장비 보면 4개나 뭐 5개 이런 정도로 있죠. 하지만 저희 장비는 이 3개를 가지고도 충분한 힘을, 파워를 냅니다. 그래서 충분한 작업이 가능하고요. 끼는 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 홈이 있습니다. 홈. 이렇게 이러면 끝납니다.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끝나는. 네, 이거를 탈착할 때는 이쪽으로, 네, 이런 식으로 탈착을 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레진 패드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이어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탈부착이 쉬운 툴이고요. 이 툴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 메탈날을 낄 수 있는 드럼도 있고요. 그거는 뭐 선택하기 나름인데 저희는 이 일체형, 이 제품은 특수 기어로 제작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감속기를 이용한 제품이기 때문에 벨트가 필요 없습니다. 벨트가 필요 없고 이 안에는 오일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요. 오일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뭐 중국산이나 그런 것처럼 오일이 뭐 새고 이런 게 없습니다. 거의 반영구적인 제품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는 거고요.
네, 이런 식으로 날을 교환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 트랜스 모드이기 때문에 약간 높아서 약간 높죠. 이걸 트랜스가 아닌 상태에서 눕혀서 다시 작업할 때는 교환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세 번째 동영상에서는 실제로 이 제품이 이제 운행하는 방법을 세 번째 동영상인데요. 일단 뭐 이제 실제로 작업을 한다고 가정하에서 지금 저희가 이제 트랜스 모드로 해놨지만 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 exp950의 세 가지 작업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그라인딩 모드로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리모컨을 offset 시키겠습니다. 네, 러닝 됐죠. 지금 <clears throat> 이제 작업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리모컨과 기계가 연동이 됐고요. 이쪽이 이제 리모컨을 관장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보통의 작업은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이거는 이제 완전 수동이죠. 이 리모컨에 보시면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매뉴얼, 세미 오토, 그 다음에 오토매틱. 지금은 이제 매뉴얼은 본인이 스스로 작업을 하는 겁니다. 현재 이제 날이 들어있는 상태라고 가정하고, 이제 회전을 주는 거죠. 지금 회전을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리모컨으로 조종하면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 소리가 시끄러우니까 이제 일단은 드럼은 움직이지 않은 채 이 세 가지 운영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이제 방금 설명해 드렸다시피 수동으로 모든 걸 이제 조작하는 거죠. 이 휠 밸런스는 작업 중에 이렇게 휠이 스윙하는 겁니다. 이쪽으로 스윙하고 저쪽으로 스윙하고. Turn right는 이제 오토에서 쓰는 거고요. 오토에서 앞으로 쭉 진진해서 세팅할 때 쓰는 겁니다. 180도 이 회전 자체가 회전을 이렇게 하는데 회전하는 각도를 선정합니다. 이 스윙은 세미 오토 때 이제 많이 사용을 하는 건데, 이 가면서 스윙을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회전 각도, 스윙하는 각도를 설정해 주는 겁니다. 스피드는 말 그대로 움직이는 스피드를 세팅하는 거고요. 이 오토매틱일 때는 스피드가 따로 조정이 안 되기 때문에 오토매틱일 때는 스피드를 이 콘크리트 재질과 날과 거기 맞춰서 스피드를 조정을 해놔야 됩니다. 오버랩은 이제 작업을 하다가 이 드럼이 양쪽을 이 작업폭을 겹치게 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쭉 가지만 그러면 이제 950mm 폭이 나오겠죠. 그 950mm 폭에서 뭐 750을 서로 겹치게 한다든가. 그러니까 요만큼 드럼이 지나갔으면 그 다음에 또 이쪽에서 이리 이렇게 한 650 정도로 겹치게 해서 지나가는 기능입니다. 나머지 이제 뭐 turn right, turn left 이런 거는 오토매틱 세팅할 때 쓰는 기구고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이 미디움 기능은 뭐 빨리 가고 천천히 가고, 이 빨리 돌게 하고 천천히 돌게 하는, 드럼을 빨리 돌게 하고 천천히 돌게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우선은 이제 매뉴얼이죠. 매뉴얼에서 그 다음에 스피드를 좀 줄이고 semi-auto를 해보겠습니다. Semi-auto는 지가 자동으로 갑니다. 여기서 스윙을 할 것이냐. 스윙을 이만큼 해서 이렇게 갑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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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면서 지가 자동으로 작업을 하죠. 지금 현재 작업이 된다고 가정을 해야 됩니다. 네, 스윙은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게 semi-auto입니다. Semi-auto. 저는 이제 조정을 않고 있죠. 지가 자동으로 작업을 하면서 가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작업하는 구간의 끝에 갔어요. 그러면 매뉴얼로 한 다음에, turn off는 안 되고, 이제 수동으로 이제 다음 구간을 하는 거죠. 스피드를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수동으로 조정을 하는 거죠. 이게 좀 불편하다. 불편합니다, 사실. 이제 이게 semi-auto입니다. 이 구간이 길면 이 기능도 쓸만합니다. 끝에서만 자기가 조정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이제 오토매틱 세팅인데요. 오토매틱은 출발점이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출발을 하게 되면 오토매틱을 놓으면 레코딩이 되고요. 이제 녹음이 이제 세팅을 하는 거죠. 끝에 저 작업하는 끝에 면에 가서 이제 turn right 세팅을 하면 다시 A 지점, 출발 지점으로 와서 다시 또 턴을 합니다. 그런 식으로 턴을 계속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오토매틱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네, 이 부분에서. 네, 이 부분에서 다시 오토매틱을 해보겠습니다. 네, 오토매틱입니다. 출발했습니다. 출발하는 지점에서 네, turn right. 지금은 리모컨을 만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작업이 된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이 각도를 러닝 타임에서 만질 수가 있습니다. 뭐 180도, 160도. 뭐, 좀 너무 많이 안 돼. 네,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합니다. 회전을 해서 이렇게 되면 이제 지금 이제 플레이 모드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이제 플레이 모드로 바뀌었죠. 지금 지가 자동으로 가는 겁니다. 지금 이제 오토매틱입니다. 오토매틱.
네. 지금 보여드렸다시피 오토매틱으로 하면 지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자동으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완전 수동, 그 다음에 세미 오토, 한조를 이렇게 쭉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완전 자동, 자기가 세팅하는 대로 전 바닥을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모드로 해서 작업이 가능한 장비가 되겠습니다. 네, 네 번째 동영상입니다. 이 semi automatic AI 기계죠. 이 오토매틱 기능을 세팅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레코딩이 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회전을 하고요. 네, 지금 이제 자동으로 작업 중입니다. 이건 이제 오토매틱 시스템입니다. 지금 오토가 적용이 되는 상태죠. 이 회전하는 각도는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뭐 더 좁게 할 수 있고 넓게 할 수 있고 180도 할 수 있고.
이 제품은 이태리 제품이고 가장 최신의 기계입니다. 이 자동으로 바닥을 연마할 수 있고 폴리싱을 할 수 있는 최신의 장비죠. 이태리 기술이 집약된 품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뛰어난 제품입니다. 네, 지금 이거 플레잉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상으로 이제 그 오토매틱 기능을 끄면 됩니다.